네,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믿으라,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믿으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을 하죠. 다섯째로 이렇게 나오는데 19장은 이제 둘째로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까지 오늘 지파의 기업 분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기록되어 있는 이 부분들을 쭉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제 정복 사업을 마친 다음에 1차로 마친 거죠. 완전히 정복되진 않았는데 이제 그 땅을 분배하고 그 땅을 차지하도록 하나하나 지파를 따라서 땅을 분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요단 동편에 르우벤, 갓, 므낫세 이렇게 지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단 서편에서는 그 맨 처음에 유다 지파, 요셉 지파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나서 이제 쭉 그 요셉 지파에서는 르우벤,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로 시작해서 나머지 일곱 지파를 쭉 분배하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세 지파는 여러분 24절에 보면 아셀 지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32절에 보면 이제 납달리 자손, 납달리 지파가 나오고, 40절부터는 이제 단 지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파들을 쭉 보면서 우리가 뭐 익숙한 이름과 지역에 대한 명칭도 이제 쭉 보게 되는데, 이제 먼저 좀 우리가 좀 보게 되는 거는 이겁니다. 이게 좀 큰 역사의 흐름으로 볼 때, 여러분 창세기 보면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야곱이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야곱의 다른 이름이 이스라엘인데, 이 야곱이 죽기 전에 이 12명에게 12아들을 위하여 그들의 장래를 위해 축복하는 장면이 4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축복, 야곱의 축복과 또 모세가 신명기에서 죽기 전에 또 이스라엘 12지파를 축복하거든요. 이 축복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아셀을 보면 이제 작은 지파인데, 먼저 이 야곱의 축복을 보면 창세기 49장 20절을 보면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이런 말이 있고, 또 신명기에 보면 모세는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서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이런 축복을 합니다. 야곱과 모세의 축복이 있게 되죠. 이제 아셀 지파를 보시면 여러분 이제 24절부터 쭉 나오는데, 예를 들면 26절 좀 보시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림낫에 이르고. 그럼 우리 이제 갈멜 그러면 좀 익숙하죠. 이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이제 갈멜산에서 기도대항을 하고, 그리고 기손 시내가에서 뭐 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죽임을 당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읽은 적이 여러 번 있을 겁니다. 실제 이 이스라엘 지역, 가나안 지역 쭉 보면 남쪽 지역은 돌산이 많고, 말하자면 예루살렘이나 이런 지역은 굉장히 좀 척박한 땅입니다. 오히려 북쪽이 굉장히 그 기름진 땅이 더 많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산지라고 해서 아합이 포도원 삼고 뭐 나봇의 포도원 이런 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손 시내가 있고 갈멜산이 있는 이 아셀 지파가 받은 이 땅이 굉장히 풍요한 땅이었고, 또 이렇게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좋은 땅을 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납달리도 좀 비슷합니다. 납달리는 여러분 그 헤르몬산이라고 좀 들어보셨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눈이 흘러내리고 그다음에 요단강으로 흘러내려서 강이 형성되고, 그래서 이 땅도 굉장히 비옥하고 좋은 땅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 납달리에 대한 요셉의 축복을 보면 창세기 49장 21절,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발하는도다. 자, 모세의 축복, 신명기 33장 23절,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작은 지파지만 어떻게 보면 땅 분배에 있어서 거의 맨 끝에 있는 지파지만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땅 분배가 가족 수대로 이렇게 이렇게 되지만 그냥 그때 하나님이 봐서 대충 뭐 너 이거 가져라, 뭐 남은 거 너 가져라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이 지파에게 오늘도 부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작고 부족하고 연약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게 그냥 너 하는 거 봐가지고 너는 요거나 먹어라 이게 아니라 우리를 입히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0절에 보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랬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단지파가 이제 맨 마지막에 나오는데, 자, 단지파 40절부터 쭉 나오죠. 근데 이제 제가 먼저 야곱의 축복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49장 16절을 보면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뜨리게 하리로다. 그러면서 굉장히 어떤 전쟁에 대해서 호전적이고 또 어떤 전쟁도 할 수 있는 그런 지파가 될 수 있고 다스리는 사람도 나올 것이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 나오죠. 신명기에도 보면 신명기 33장 22절 모세의 축복에 보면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신명기 33장, 야곱의 축복, 모세의 축복 이렇게 쭉 나오는데, 여러분 그래서 단지파 그러면 혹시 생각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단지파 그러면 모세가 죄송합니다. 모세가 아니라 삼손이 있습니다. 삼손. 그래서 이 삼손이 그 많은 블레셋과의 분쟁을 했던 그런 지역들이 이제 오늘 본문에도 보면 계속 이제 쭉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43절 보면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그러면서 나중에 블레셋의 지역, 또 삼손이 뭐 딤나에 가서 블레셋 여자를 만나고 뭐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사사기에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단지파는 사사도 배출을 했고 그리고 어떤 싸움도 하는데, 여러분 이 단지파에 대한 좀 여기 보면 특이한 기록이 47절에 나오죠. 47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자, 46절까지 일단락 자손의 기업을 분배받았습니다. 근데 단 자손은 기업의 분배를 받았는데 그 땅을 차지하지 못합니다. 그게 사사기에 계속 나와요. 블레셋 사람들, 여기 나오는 그 뭐 딤나라든지 뭐 에그론이라든지 다 블레셋 땅입니다. 여기를 분배를 받았어요. 분배를 받았는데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분양을 받았는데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을 분양받은 거예요. 거기 가서 싸워서 이겨서 취해야 돼요. 여러분 그 유다 땅 분배받을 때도 갈렙이 그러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래서 헤브론 땅을 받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산지 사람들과 싸워서 취하죠. 이런 겁니다. 지금 이제 땅 분배가 그런 의미입니다. 지금 가나안 지역의 수많은 싸움을 통해서 이미 여호수아를 통해서 남북의 대부분의 성을 함락했고 이겼어요. 근데 소소한 잔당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고 여기를 지금 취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단지파가 말하자면 그 잔당들을 다 멸하고 그 땅을 취하지를 못합니다. 제가 사사기 18장 1절을 한번 1장 34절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단 자손을 몰아놓고 아모리 자손이 골짜기에서 내려오지를 못하게 했다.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 18장에 보면, 제가 오늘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잘 들어주세요. 사사기 18장에 보면 무슨 부분이 있냐면 제가 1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사기 18장 1절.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기업을 여기 여호수아의 분배 받았는데 사사기 18장에 보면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분배받은 땅에서 정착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18장부터 보면 쭉 보면 뭐 미가의 신, 금신상부터 해서 어떤 부분이 쭉 나옵니까? 결국 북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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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우상 하나 딱 취해가지고 편안히 사는 사람들을 다 쳐 죽이고 자기 땅을 개척하잖아요. 이제 그게 결국 단 지파의 땅, 그래서 단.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북이스라엘 왕인 여로보암이 어떤 짓을 합니까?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죠. 남쪽과 북쪽에다가 금송아지를 세우면 이스라엘 그래서 영토의 최북단 땅을 개척하게 됩니다. 이걸 지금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좀 전에 본 47절에 단 자손의 경계는 확장되었다. 이 원어에 보면 그 확장되었다는 표현이 빠져나갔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경계가 이제 이 땅을 받았는데 이걸 취하지 못하고 더 높은 다른 땅에 가서 자기 땅을 구한 셈이 되어버린 것이죠. 자, 이 단 지파에 굉장히 대조적으로 오늘 여호수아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하죠? 기업을 분배를 다 마치니까 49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줬으니, 다 주고 나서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 정복의 대장 역할을 하고 그들의 수장 역할을 하던 여호수아에게 기업이 분배됩니다. 그래서 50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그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특별히 여호수아에게 따로 주었습니다. 여호수아 그 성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여러분 말하자면 이런 거죠. 지금 땅 분배를 하고 하는 이 모든 과정에서 특별히 분배 과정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을 놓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이 맨 처음에 지파의 대표로서 정탐꾼으로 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열 정탐꾼은 갔다 와가지고 그 땅 가면 안 된다. 우리는 그 땅 가면 메뚜기다. 우리는 밥이다. 안 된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하냐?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땅 얻을 수 있다. 믿음으로 갔던 사람이죠. 그래서 갔습니다. 실제 가가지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땅에 이미 정착하던 사람들이 있었지만 심판의 전쟁을 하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셨다. 이게 결론입니다. 아, 하나님을 믿었더니 하나님이 그 땅을 주셨다. 이 믿음의 결론이죠. 근데 지금 단 지파는 그걸 다 봤어요? 믿음의 선조를 봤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믿음의 선조에게 역사하셨는지를 봤어요? 근데 자기는 믿음으로 살지 않아요. 이게 지금 대조적으로 단지파의 모습과 여호수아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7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보면 단기적으로 보면 머리 잘 쓰는 사람이 잘 되는 것 같고 바보 같은 짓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런 삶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한번 성경에 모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여호수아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 주의 깊게 보고요. 이 땅 쫓아가서 주저주저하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모든 땅들을 취하는 삶, 앞으로 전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여호수아를 통하여 어떻게 땅 분배가 마무리되었고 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책임지시는 은혜가 나타났는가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며 그것을 여호수아의 평생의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단지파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분배의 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모리 족속을 쫓아내지 않아 결국 새로운 땅을 개척하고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불행한 인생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그렇게 살지 아니하고 여호수아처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실 땅들을 바라보고 취하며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